안녕하세요. 제주도에서 활동하고 있는 포토그래퍼 휘류입니다. 자, 오늘은 제주도의 감귤밭에서 싱글 웨딩 스냅을 조명을 이용해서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촬영을 도와주실 모델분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미씨 이쪽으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모델 봄이라고 합니다. <laughs>
그러니까 오늘은 요 나무 밑에 풀밭에서 앉아서 촬영을 할 거고요. 제가 약간 위에서 이렇게 하이 앵글로 이렇게 촬영을 할 건데, 요 귤 색깔 노란색 잘 나오게 할 거고요. 대신에 이제 요 밑에 그림, 지금 빛이 이쪽으로 들어오고 그림자가 지고 있고, 이제 조명을 이용해서 그 필 라이트로 그, 조, 그 그림자들을 조금 지워 드릴 거예요. 오케이, 좋아요. 자, 그대로 갈게요. 조금만 더. 살짝 틀어주면서 꺾어줘요. 내려와 있으니까. 자, 요 그대로.
네.
자, 이번에는 B 삼백육십 조명을 이용해서 어, 지금 역광 상황에서 촬영을 한번 진행, 스냅 촬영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자, 그대로. 아, 그러네. 자, 오케이, 좋아요. 오케이, 그대로. 아, 좋아요, 지금. 오케이, 좋아요. 아, 완전 역광이야.
에스엠디브이의 B 삼백육십을 이용한 촬영을 진행을 해봤는데요. 지난번 촬영에 비해서 촬영 결과물의 차이가 어떠셨나요?
어, 아무래도 조명을 사용하게 되니까 실외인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입체적인 사진으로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기존에 그냥 자연광에서만 촬영했던 사진과는 다르게 굉장히 만족스러운 작품이 나왔던 것 같습니다.
네, 이렇답니다. <laughs> 자, 지금까지 조명 촬영을 해봤고요. 저는 포토그래퍼 휘류였습니다. 안녕.